예, 저희 숙소로 사용할 캠핑 트레일러와 티피 텐트입니다. 여기는 경남 합천군에 위치한 마노아 워터 캠핑장입니다. 예, 온천수를 이용하는 곳이라서 물에서 유황 냄새가 많이 났습니다. 그리고 온수 수영장도 운영을 하고 있어요. 예, 텐트 트레일러 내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바로 앞에 거실이 있고요. 예, 성인 두 명 정도는 충분히 잘 수 있는 공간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왼쪽으로 보시면 안쪽으로 어, 공간이 좀 더 있어요. 네, 안쪽에도 성인 두 명 정도는 충분히 누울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도 사용이 가능하고 전기 매트를 지금 깔아 놓은 상태입니다.
예. 좋은 것만 다행이고. 그래.
그게
크게
소금 저기 저기 뭐고 허브솔트 이런 거 안 갖고 왔대.
응?
그냥 소금.
좀, 좀만 가까이.